우린
연판은 제대로 한번 가야겠다. 자, 가자. 지배 리븐으로. 자, 이제 저도 손도 다 풀렸고 top으로 한번 제대로 갑니다. 조정을 지금 딱 들어가가지고 부시 안 지키고 있으면 딱 포로 딱 박아놓으면 언제 블루 먹는지 알 수 있잖아. 와, 이런 거 개꿀인데?
없지.
왜? 먹어. 안녕하세요, 벌아저씨.
각오 단단히 하시지.
아. 아!
그는 자기 자신의 주인이자 노예.
와, 벌이다. 신지드는 미니언을 쳐서 이 렙을 먼저 찍어줘야지 평타 Q 평타하고 빠지면 됩니다. 평타는 더 때리고 빠지고 개꿀. Airborne stun 평타 감전 매기고 평타. 싸울까? 싸운 이유는 어차피 저는 이제 집 갈 거기 때문에 딜교를 좀 넣어놓고 집 가면은 개꿀이기 때문에 딜교를 좀 박아 넣어줬습니다. 좀 이따 갈게요. 백사십 원 외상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딱 가면 돼요. 이거 사고 외상으로 템까지. 외상 많이 했습니다. 백팔십 원 외상했어요. 이제 다음에 갚을게요. 딜 존나 세죠? 외상까지 해가지고 딜 땡겨 쓰는 느낌. 평타 뒤집겠죠? 풀 써라. 으아! 어, 나이스. 나이스가 아닌데? 포션 없네. 아니 자꾸 외상하니까 포션을 안 사는데? 뭐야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 나 포션을 자꾸 안 산다. 외상 포션! 어, 사진다. 나이스. 아니 자꾸 포션을 사는 걸 까먹어 나 라인전에서. 외상하니까. 아, 원래 하는 거라도 바뀌니까 포션을 기본적으로 먼저 사야 되는데 충전형 물약을 사야 되는데 자꾸 포션 안 사고 템부터 살 생각하네 그걸로. 아, 병신. 외상은 뭐냐 이번에 룬특 바뀐 건데. 아, 자꾸 외상하니까 포션을 안 사네. 병신새끼. 포션이 제일 중요한 건데. 플래시 뺐으니까 다음에 킬 딸게요. 일단 빼. 내 거야 내거. 다 오면 되겠다. 초시계는 아까 전에 제가 특성 찍을 때 개 사기 특성이라고 누가 얘기를 해주길래 나한테 오지마. 또 한 번 더. 아무것도 못하는 새끼. 되게 잘한다 우리 팀. 뭐야?
자유는 쟁취하는 것.
아, 나 씨야 무조건 잡을 줄 알았는데 저걸 못 잡네. Top 안감 이제. 오케이 됐어. 이 정도 했으면 됐다. 더 이상은 안 바랄게 나도. 뭐 바란다는 게 양심 없는 거기 때문에. 잠깐만. 어?
모든 빛을 향하는 법.
<laughs> 드디어 명신이다. <laughs>
집중하세요.
아, 나 같이 갔는데! 어, 뭐야, 이거. 아, 나 같이 날아갈라 했는데. 아씨, 개 아깝네. 저 소주에다가 회먹방 하는 거 보고 싶다고요? 아니, 근데 술 먹방 해도 어차피 안 보면서 요즘 술 먹방을 해달래. 어이가 없네. 맨날 그래. 맨날 배그 언제예요 하면 배그 하면 시청자 백 명 보는데. 안 볼 거면 좀 다 해달라는 거야. 좀 보시던가요. 그러면 내가 술 먹방 했는데 막 이천 명씩 보면은 맨날 술 처먹고 앉아있지. 롤, 롤 안 하고. 에헤, 술 좋다. 술 먹방 하겠습니다 하면서 하죠. 뭐야. 뒤집어라. 그렇지. 그러면 바로 카르마 원콩 바로 내버리기. 그냥 삥. 아, 쉴드 썼으면 살았는데. 와, 그냥 개까비 초시계 이득 볼 뻔했는데. 홍해 홍해. 홍한다.
집중하세요.
살려줘. 야, 근데 나 감전 딜을 계산을 못하겠다. 딜이 얼마야? 아니, 내가 감전 해봤는데 구리네. 콩콩이가 개사기네, 콩콩이. 야, 콩콩이는 라인전 하고 있어 이천 딜 넣었는데 감전은 씨발 딜을 팔백밖에 못 넣었네. 어, 개구대기네. 오케이. 외상이요? 예, 이백 원. 개꿀. 그럼 지금 방제 바꾸라고요? 오케이, 방제 바꾸겠습니다. 감전 리븐 십오 피입니다. 리븐은 십오 피가 맞는데, 리븐은 십오 피지만 감전은 개구리입니다. 쓰지 마세요. 예, 바꿨어요, 방제. 요마 똥 안 쌌는데 뭘 키프 세 개를 뿌려. 잘하고 있구만, 이 정도면. 어차피 한타 가면 내가 캐리할 거야, 후반 가면.
사 엘에스아
걸어야 돼, 걸어야 돼. 무조건 싸워야 돼.
나 아리부터.
여명이 밝아요.
킨지도 잡아야 돼. 빨리 와야 돼, 와야 돼. 흑페야 다 와봐 좀 일로. 우리 팀 왜 절로 갔어? 이거 다 잡아야 되는데.
결과는 아무
일단 흡혈. 으, 이수 존나 빨라. 아니 이거 다 잡는 건데. 아니 왜 밑으로 안 오고 바론 쪽으로 갔어? 왜 못 잡아 너네 보면. 바론 쪽으로 가지 말고 우리한테 왔으면 다 잡는데 다 잡고 가야 된다니까. 어,
그게 다야? 사, 히리히.
큐. 야, 해야 돼. 가지마 가지마. 여기 해야 돼. 다 잡아야 돼. 다 잡아야 된다. 가지 말라고 좀. 아, 말 좀 들어라. 여기서 우리 안, 못, 못, 못 비비면 게임 끝나는데 어차피.
사,
으, 으, 나 공기 모르고 이상한 데로 날렸어. 뚫렸어. 어, 일단 살았다, 일단 살았다. 야, 일단 해봐. 막아, 막아. 막아야 돼.
라트리안 본드.
아니, 뭘 내가 못해. 이번 판은 씨발 팀들이 존나 못했는데. 딜량 볼래? 딜량 내가 우리 팀에서 일 등 아니면 내가 퀵비 세 장 뿌릴게. 진짜 거짓말 치고. 와, 이번 판은 씨발 솔직히 내가, 아, 아니다. 뭘 얘기해, 씨발. 그냥 내가 못했어. 그냥 딜량 보고 얘기한다. 딜량 무조건 일 등이다. 다음 판 할게요. 퀵비 세 장 뿌리겠습니다. 딜량 보기 싫어졌어요.